안녕하세요. 저는 러셀 부천 반수반에서 공부하여 제주대학교 수의예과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이동규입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 탐구는 화학1과 생명과학 1을 선택하였습니다. 6평에서는 올 2등급, 9평에서는 2, 2, 1, 2, 1, 수능에서는 1, 1, 2, 1, 1을 받았습니다. 이번 수능을 준비하면서 의외로 많은 도움을 받은 것이 연계 교재 공부였습니다. 특히 국어는 공부 시간 대비 가장 큰 효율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어는 1분 1초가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연계 교재 공부를 제대로 해서 분 단위로 시간을 아낄 수 있다면 엄청난 이득이 될 것이고, 실제로도 이번 수능에서 많은 시간을 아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얻은 이득에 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비는 시간이 있거나 다른 과목을 공부하다가 힘이 들 때면 다른 거 말고 연계 교재에 있는 문학 한 지문 또는 독서 한 제재를 훑어보면서 거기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독하다 보면 점점 속도도 빨라지게 되고 제목만 보게 돼도 내용과 정서가 떠오르게 됩니다. 수능에 나올 지문을 공부할 수 있는 것인데 연계 교재에 투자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수능은 국어 성적이 저에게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시험장에 가서는 예열 지문으로 미리 머리를 깨우는 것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또한 식곤증이 심해서 점심을 먹을 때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수능 일주일 전쯤 긴장감 때문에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시험장에서 나오는 수험생들이 정말 많고, 긴장하는 이유가 자신의 실력보다 잘 보고 싶어 하기 때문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다른 사람에게든지 그리고 스스로에게 내 실력만큼만 보고 오겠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했고, 시험을 칠 때마다 제가 긴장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수능 날에도 당연히 긴장할 것이라고 여러 번 되새겼습니다. 그게 도움이 되었는지 수능 날에는 처음으로 편안하게 시험을 치고 나왔습니다. 바자관에서 공부하면서 현역 때와는 비교도 안 되는 학습 시간을 확보한 것이 역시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스피드게이트로 철저하게 출결 관리를 하고 매 교시마다 자리를 확인하시기 때문에 수능 시간에 맞춰서 이른 시간부터 공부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수시로 자습 감독 선생님들께서 순찰을 도시기 때문에 집중해서 공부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는 것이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수능 출제 경향이 갑자기 바뀌어서 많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렇더라도 하던 대로 열심히 공부한다면 수능이 어떻게 나오든지 뚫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하세요!